여러분, 혹시 한글이라는 글자가 얼마나 특별하고 놀라운지 알고 계신가요? 사실 많은 외국인들에게 한글은 아직까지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있지만 그 가치를 알게 된 사람들은 하나같이 한글의 매력에 빠지곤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뛰어난 문자 체계로 인정받는 한글은 언어학자, 역사학자, 교육자들로부터 끝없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한글의 우수성에 깊이 매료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언어학자이자 문화연구가인 린다 맥켄지 박사인데요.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한글이 왜 이렇게 특별한 문자로 여겨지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린다 맥켄지 박사는 대학 시절 다양한 언어에 관심을 가지며 세계 여러 나라의 문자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는 물론이고 아랍어, 히브리어, 심지어는 고대 문자까지도 그녀의 연구 범위에 포함되었죠. 그녀가 본격적으로 한글을 접하게 된 계기는 한국의 유학생 친구가 남긴 한글 편지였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이 동그라미와 선으로 이루어진 문자가 어떻게 읽히는 걸까? 라는 궁금증에서 시작했지만 점차 한글의 과학적 구조와 창제 원리를 알게 되면서 한글에 대한 호기심이 점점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처음 린다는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꽤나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글 자체는 놀랍도록 체계적이고 배우기 쉬운 문자였죠. 그녀는 한글은 배우기 쉬운 문자라는 말이 진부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그 어떤 문자보다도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배울 수 있다고 말하며 한글의 효율성에 감탄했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조합되어 글자를 이루는 방식으로 소리를 시각적으로 나타내는 놀라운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역은 목구멍을 막고 소리를 내는 형상에서, 미음은 입술 모양에서 유래했다는 것을 알고는 입이 떡 벌어질 수밖에 없었죠. 린다 박사는 이 원리가 인간의 발음 기관을 기반으로 문자 형태를 디자인했다는 점에서 정말 놀랍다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한글의 독창적인 설계에 감탄하게 된 린다 박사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문자, 모든 사람을 위한 배려의 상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국어에 능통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한글만 배우면 한국어 문자를 읽을 수 있도록 고안된 구조가 바로 세종대왕의 큰 비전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이 신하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한글을 창제한 이유는 바로 조선의 모든 백성이 글을 배우고 지식을 공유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함이었죠. 린다 박사는 세종대왕의 이런 비전에 더욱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당시 조선 사회에서는 양반들만이 한문을 배울 수 있었고 일반 백성들은 읽고 쓸 수 없었기에 정보의 불균형이 매우 심각했습니다. 세종대왕은 이러한 현실을 깨닫고 백성 모두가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린다 박사는 세종대왕의 이런 마음을 진정한 민주주의의 실현이라고 평가하며 한글이 단순히 언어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도구, 나아가 사회적 평등을 위한 기초였다는 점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린다는 한글의 창제 과정이 쉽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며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세종대왕은 한글 창제를 반대하는 신하들의 압력과 저항을 견뎌내며 끝내 한글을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세종대왕이 자신의 결단으로 결국 역사를 바꾸고 수많은 사람의 삶을 바꾸었다는 점에서 존경을 금할 수 없다며 한글의 창제 과정에 담긴 도전 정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린다 박사는 한글이 지금까지 어떤 시련을 겪어왔는지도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며 말살 위기를 겪었지만 끝내 그 가치를 지켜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은 한국어 사용을 금지하고 일본어를 강제로 사용하도록 하였고, 한글을 사용하는 것은 그야말로 목숨을 건 저항의 상징이었습니다. 린다 박사는 그 당시 한국인들에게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닌 자신들의 문화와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상징이었다며 한글이 가진 강인한 생명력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한글은 한국인들의 단결된 의지와 노력으로 살아남아 오늘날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린다 박사는 한글이 단지 한국어를 기록하는 문자가 아닌 한국인의 혼과 정신을 담고 있는 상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한글 덕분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문맹률을 자랑하는 국가가 되었고, 이는 교육과 사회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린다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닌 사람을 위한 문자, 한국인의 자부심을 대표하는 상징이다라고 강조하며 한글의 가치와 중요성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한글을 단순한 문자로 보지 않았습니다. 한글은 모든 사람이 읽고 쓰는 능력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나아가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힘을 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린다 박사는 한글이 가진 교육적 잠재력을 통해 전 세계의 문맹 퇴치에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열정을 품게 되었습니다. 한글을 배움으로써 한국인들이 얻은 자유와 표현의 힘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파하고 싶은 마음이 커져갔죠. 이제 여러분께 그녀가 한글의 역사와 그 안에 담긴 깊은 철학, 그리고 한글이 겪은 시련을 어떻게 이해하게 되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글을 통해 그녀가 느낀 특별한 감동과 통찰을 여러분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린다 박사는 한글에 대한 학문적 탐구를 위해 한국으로 직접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관심에서 출발했지만 한글이 가진 독창성과 세종대왕의 이념이 점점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이죠. 그녀는 한글 창제의 근본적인 목적이 모든 사람을 위한 문자에 있다는 점에서 깊은 영감을 받았고, 이를 직접 경험하고 연구하기 위해 한국에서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린다 박사는 곧바로 한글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당시의 기록인 훈민정음 해례본을 비롯하여 조선시대의 여러 역사서를 탐독했습니다. 그리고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배경에 담긴 배려와 애민 정신을 느끼며 감탄했습니다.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서로 통하지 않으니 백성들이 글을 알고자 하여도 마침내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 세종대왕의 서문은 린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세종대왕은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지식의 권력을 백성에게 돌려주기 위해 새로운 문자를 창제한 것이었습니다. 린다 박사는 이 대목에서 세종대왕이 얼마나 진보적인 사고를 가진 군주였는지, 그가 추구한 혁신이 단순히 글자에 국한되지 않고 사회적 평등까지를 지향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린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지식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한글을 창제했어요. 글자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서로 소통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한 것이죠. 그녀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 체계를 넘어 사회 정의와 인권을 상징하는 도구라는 점에서 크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린다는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창제 당시부터 발음기관의 모양을 반영한 문자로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그 자체로 과학적인 구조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린다는 다양한 문자를 연구해왔지만 소리의 원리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문자 체계는 본 적이 없었다고 했죠. 예를 들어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소리를, 미음은 입술이 닫히는 모양을 본뜬 것입니다. 린다는 이 독창적인 문자 구조가 단순히 읽고 쓰기 쉬울 뿐 아니라 배우는 사람들에게 발음의 원리를 직관적으로 전달한다는 점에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린다 박사가 한글에 대해 배우는 과정에서 또 하나의 큰 충격을 받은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어 선생님과의 대화 중 한글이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며 말살의 위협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한국어 사용을 금지하고 일본어를 강요했으며 한글을 사용하는 것은 저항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린다는 그 시절 한국인들이 한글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큰 희생을 감수했는지 알고 한글이 단순한 문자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한글은 문화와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상징이었고 그 속에는 한국인들의 굳건한 의지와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린다 박사는 그 후에도 한글과 관련된 여러 장소를 방문하며 깊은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광화문에 위치한 세종대왕 동상 아래에 마련된 세종이야기 전시관에서는 세종대왕의 일대기와 한글 창제 과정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었고, 그녀는 세종대왕이 직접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설계하고 그 원리를 설명한 기록들을 통해 당시의 상황을 더욱 생생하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린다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한글이 단지 한국인의 글자가 아닌 인류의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세종대왕이 창제한 이 글자는 한국인의 자부심일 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혁신적인 문자였습니다. 이 사실은 린다가 한글을 넘어 한국과 한국인의 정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린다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누구나 배우기 쉽게 만든 글자가 또 있을까? 한글은 그 자체로 사회적 평등을 실현하고 교육의 기회를 모든 사람에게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한글은 단순히 한국어를 적기 위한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한글은 린다에게 사람을 위한 문자, 그리고 모두를 위한 문해의 열쇠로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린다는 앞으로도 한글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는 열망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한글을 공부하며 느낀 깨달음을 바탕으로 한글이 지닌 교육적 가능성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린다 박사는 한국에서 한글에 대해 공부하면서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지만 동시에 몇 가지 오해와 편견도 깨트리는 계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글이 단순한 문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점과 그 문화적, 역사적 가치에 대해서 깊은 인식을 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한국의 한 국립도서관에서 열리는 한글날 기념 전시회에 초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전시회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배경부터 현대 사회에서 한글이 어떻게 자리 잡아왔는지까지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전시회는 한글의 역사적 가치라는 주제로 다양한 전시물이 준비되어 있었고 한국의 옛 문헌들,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해례본, 그리고 일제강점기 당시 한글을 지키기 위한 투쟁의 흔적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린다는 이 전시회를 통해 한글이 단순히 한국어를 적는 도구가 아닌 한국인의 혼과 자긍심이 담긴 상징이라는 점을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전시회에서 린다는 여러 한국 관람객들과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생각을 들을 기회를 가졌습니다. 한 할아버지께서는 어린 시절 겪었던 일제강점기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당시 일본은 한국어 사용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모든 한국인에게 일본어를 강요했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시절에 한글로 편지를 주고받는 것은 목숨을 건 일이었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위험을 무릅쓰고 한글을 사용했지요. 그것이 우리가 한국인임을 증명하는 길이었거든요. 라며 당시의 분위기를 생생히 전해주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던 린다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한글이 그저 과학적이고 배우기 쉬운 문자로만 인식했지만 한국인들에게 한글은 단순한 문자를 넘어선 정체성의 상징이라는 점을 깨달은 것이죠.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한국인의 자부심이자 정체성 그 자체였어요. 외부의 억압 속에서도 자기 나라의 언어와 문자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한국인들의 저항 정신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한국에서의 일제 강점기 동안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닌 한국인들의 정체성과 자긍심을 지키기 위한 상징이었습니다. 이를 잃는다는 것은 곧 자신들을 잃는 것과 같았기에 많은 한국인들이 목숨을 걸고 한글을 사용하고 지켜냈던 것이죠. 전시회에서 린다는 또 다른 한국인 청년과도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청년은 일제 강점기 시절을 지나며 한국인들이 한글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이야기를 들려주며 한글은 단순히 한국어를 표기하는 문자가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지켜낸 자랑스러운 유산이에요. 세종대왕이 창제한 이 글자를 통해 우리는 나라를 지키고 또 우리의 정신을 지켜낼 수 있었죠. 라고 말했습니다. 린다는 이 이야기를 들으며 한글이 가진 독특한 역사와 의미에 더욱 감명받게 되었습니다. 린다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한글에 대한 기존의 선입견을 하나하나 씻어내며 한글이 한국에서 가지는 깊은 문화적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처음 한글에 대해 공부를 시작했을 때 한글이 한국에서만 사용되는 문자이기 때문에 국제적 가치가 크지 않을 것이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죠. 린다는 이제 한글이 단순한 소통의 도구가 아닌 억압 속에서 한국인들이 지켜온 문화적 상징이라는 점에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인들에게 한글은 단지 한국어를 적기 위한 문자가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과 자긍심을 담아내는 특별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이 모두 감동적이기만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익혀가던 린다는 어느 날 한국인 친구와 함께 한 식당을 찾게 되었는데 메뉴판을 보며 곤란해졌습니다. 대부분의 메뉴가 복잡한 단어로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녀가 처음 보는 음식 이름들은 제대로 읽을 수조차 없었죠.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더니 친구는 이건 너무 쉬운 단어인데 왜 못 읽어? 라며 당황스러워했습니다.
린다는 이 순간 약간의 실망감과 동시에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글이 과학적으로 설계되어 배우기 쉽다고는 하지만 한국어를 완벽하게 익히지 않은 외국인에게는 여전히 높은 장벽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느낀 것이죠. 이 경험을 통해 린다는 비록 한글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 체계일지라도 그것을 실제로 활용하고 한국 사회 속에서 자연스럽게 쓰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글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이든지 간에 한국어의 어휘와 문화적 맥락을 완전히 이해하지 않으면 한글을 사용하는 데에도 한계가 있다는 점을 몸소 체험한 셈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린다는 한글을 국제적으로 알리고 그 가치를 전 세계에 전달하기 위해 노력해야겠다는 결심을 다지게 됩니다. 그녀는 한글이 가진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특성이야말로 문맹 퇴치를 위한 교육적 도구로서 매우 적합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린다의 한글에 대한 열정은 단순히 문자 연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글을 통해 전 세계의 문맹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찾고자 하는 방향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린다는 한글을 배우는 외국인들이 겪는 어려움을 줄이기 위해 한글 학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한글을 배우면서 느꼈던 어려움과 깨달음을 바탕으로 외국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한글 학습 자료와 교재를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린다는 한글이 가진 교육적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돕겠다는 열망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제 린다 박사는 한글에 대한 자신의 애정을 전 세계에 널리 전파하고 싶다는 꿈을 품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글이 단순히 한국의 문자에 국한되지 않고 전 인류가 공유할 만한 가치와 의미를 가진 유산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린다는 자신이 한국에서 느꼈던 한글의 감동과 깨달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싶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이제 그녀의 목표는 전 세계의 사람들이 한글을 통해 배움과 소통의 기회를 얻는 것이 되었습니다. 린다의 열정은 단순히 한글의 아름다움과 과학적 우수성을 넘어 한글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자 하는 사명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한글은 모든 사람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문자로 전 세계 사람들이 더 쉽게 배워서 문맹을 극복하는 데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어요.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한글은 정말 사람을 위한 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한글의 가치와 중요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일을 자신의 인생 목표로 삼게 되었습니다.
린다 박사는 한국에서의 연구와 체험을 마무리하며 한글의 진정한 가치를 마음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어를 표현하는 문자 체계를 넘어 세종대왕의 깊은 철학과 한국인들의 강인한 정신이 담긴 상징이었죠. 린다는 한글이 가진 교육적 가능성에 큰 감명을 받았고, 이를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열망이 더욱 커졌습니다. 한국을 떠나기 전 그녀는 광화문 광장에서 세종대왕 동상 앞에 서서 자신의 마음을 다짐했습니다. 한글을 통해 배움의 기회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습니다. 세종대왕님의 비전을 이어받아 전 세계에 한글을 알리겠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린다에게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떠난 이후 그녀는 다양한 국제 포럼과 학회에서 한글의 과학적 구조와 교육적 잠재력에 대해 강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한글이 배우기 쉬우면서도 체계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 문맹 퇴치를 위한 최적의 문자라는 점을 강조하며 한글이 다른 문자들보다도 학습 효율이 높다는 것을 수치와 연구 결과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린다의 열정적인 강연은 많은 교육자와 언어학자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고, 그녀의 연구는 점차 학문적으로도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한글을 바탕으로 개발한 새로운 문해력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특히 개발도상국에서의 문맹률을 줄이기 위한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누구나 배우기 쉽고 실용적인 문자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배움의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거예요. 한글은 바로 그런 문자입니다. 린다 박사는 한글이 가진 교육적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전 세계 사람들이 문자로부터 소외되지 않는 세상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린다는 또한 한국 정부와 협력하여 한글을 배우고자 하는 외국인을 위한 온라인 학습 플랫폼을 개발하는 프로젝트에도 참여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한글의 기본 구조를 쉽게 익히고 발음과 쓰기 연습을 할 수 있는 단계별 학습 과정으로 설계되었죠. 그녀는 직접 강의를 녹화하고 자신이 한국에서 경험한 한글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진심 어린 목소리로 전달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해외 여러 나라에서 큰 호응을 얻었고 한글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의 수는 나날이 증가했습니다. 한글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자 하는 린다의 사명감은 날로 커져갔습니다. 그녀는 한글은 단지 한국인의 문자가 아니라 세종대왕의 애민 정신과 모든 사람이 배울 수 있도록 고안된 혁신적인 문자예요. 이 문자가 전 세계에 널리 퍼져 더 많은 이들이 교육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꿈은 단지 언어를 넘어 인류의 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몇 년 후 린다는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한글 학습의 세계적인 확산을 이끄는 대표적인 인물로 자리 잡고 있었죠. 한국에서 그녀는 자신의 여정을 회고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제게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이자 배움의 열쇠입니다. 제가 한글을 통해 느꼈던 감동과 깨달음을 세상에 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린다 박사는 한국 방문 중 한글 박물관을 찾았고 박물관 한쪽에 마련된 방명록에 자신의 마음을 적었습니다. 세종대왕님의 정신을 이어받아 한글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배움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녀의 메시지는 박물관을 찾은 다른 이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제 린다의 삶은 한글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사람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선물하는 데 헌신하고 있었습니다. 린다의 이야기는 이제 끝이 났지만 그녀의 사명은 계속될 것입니다.
Liftoff of the Delta rocket carrying GLAST, a gamma ray telescope.
그녀는 한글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얻도록 하는 것이 자신의 인생 목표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린다의 열정은 끝없이 타오르는 불꽃처럼 한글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한글의 위대함과 세종대왕의 애민 정신은 린다를 통해 전 세계로 뻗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교육과 배움의 기회를 상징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한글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린다 박사의 여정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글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느끼고 계신가요? 린다 박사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이처럼 세계로 뻗어가는 한글의 가치와 한국 문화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